오늘은 반응형 웹 나가봅시다. 반응형 웹에 해당하는 것들은 이제 여러분들이 기기에 따라서 화면들이 다 틀리죠. 화면들이 다 틀리기 때문에 그 화면에 맞게끔 우리가 CSS나 아니면 그 화면에 맞는 너비 값을 가지고 와서 이쁘게 만들어주는 요소가 반응형 웹에 해당하는 요소죠. 자, 그래서 반응형 웹에 해당하는 거는 옛날에는 웹페이지를 우리 현재 그 보시고 계시는 데스크탑용의 모니터에서 대부분을 만들었는데 요즘에는 여러분들 잘 아시죠? 이 컴퓨터 키는 것보다 핸드폰에서 더 많이 보시는 거. 그래서 핸드폰용에 해당하는 걸 먼저 만들고 웹페이지는 따로 만들어요. 왜요? 핸드폰용은 화면이 작기 때문에 설계를 여러분들이 조금 디테일하게 하셔야 됩니다. 반면에 웹페이지는 화면이 크기 때문에 작은 것들을 펼쳐서 보여주면 돼요. 그래서 요즘에는 모바일용 먼저 만들고 그 다음에 뭘 만든다? 웹용 만든다. 이런 생각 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반응형 웹에 해당하는 소개, 그 다음에 반응형 웹에 해당하는 설정, 반응형 웹에 해당하는 패턴들이 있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애들을 여러분들이 이번 8장에서 이제 잡아두셔야 된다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내려가겠습니다. 자, 그럼 반응형 웹에 해당하는 거를 하실 때에는 media query라는 거를 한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Visual Code 쪽에서 항상 보시면은 맨 처음에 만들자마자 나오는 게 뭐예요? 하나 만들어 볼까? 자, 지금 현재 8장이라서 새로운 폴더 하나를 만들어 낼게요. 그지? 자, 여기에서 새 폴더 이렇게 만들고 ch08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얘를 당겨서 끄집어낼게요. 자, 그러시면은 5장, 6장, 7장 이렇게 8장에 대해서 새 파일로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일단 테스트 한번 해보십시다. test.html. 자, 이렇게 하셔서 테스트 파일 하나 만드시고 자, 이렇게 만드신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쓰시죠. HTML5 이렇게 쓰시잖아요. 자, 쓰게 되면은 이런 것들이 나옵니다. 자, media query라는 거지. 우리가 지금 메타 태그에 이제 이런 것들이 나오거든요. 이런 것들 컨텐츠에 해당하는 거가 뭐래요? width, 너비에 해당하는 거를 device width래요. 그러면은 기기의 너비에 해당하는 걸로 해줘라 이 얘기고요. initial scale 하셔서요. 우리 핸드폰 이렇게, 이거야, 잠깐만요. 핸드폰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있잖아. 이 상태에 해당하는 거가 그냥 딱 봤을 때 어떤 거야? 그냥 크기가 이거야. Initial scale. 그러면 확대한 거, 이런 것들 swiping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늘리는 거 있지, 여러분들이. 두 손가락으로 핸드폰 이렇게 쭉 늘리잖아. 화면 확대에 해당하는 게 swiping이라고 하는데 그 swiping에 해당한 상태에, 그지? 그거가 이제 두 배로 확장할 때 이런 거가 2.0, 그지? 세 배로 확장할 때 3.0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 웹페이지 같은 것들을 보다 보면은 사이즈를 늘릴 때가 있죠. 그지? 지금 뭐 네이버 모바일에 가시면 아마도 그 가 이렇게 돼 있어서 밑에 늘리는 것들이 이거는 없지. 여기는 없고 m.naver.com 가시면 아마 여기는 여기도 없을 것 같은데 여기, 그죠? 예. 여기에서는 잘 안 보이시는데 F12K 해볼까? 기기로 가서 뭐 이런 것들 보면은 여기에 안 보이죠? 예. 원래 여기 이제 화면 그 글자 크기를 늘릴 수 있도록 이 밑에 아마 이제 핸드폰으로 보시게 되시면요, 누르는 게 있어요. 누르게 되면은 확대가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네이버나 아니면은 다른 쪽에서도요, 그런 것들을 자, 보시면 요 밑에 네이버 앱이거든요. 현재 네이버 앱 밑에 보면은 가 마이너스, 가 플러스 이런 애들이 있어. 그래서 가 마이너스를 하시면 글자가 작아지고 가 플러스 하시면은 글자가 커진다. 이게 있을 거예요. 근데 여기는 지금 안 보이네. 그치? 그래서 여러분들 핸드폰으로 어떤 거요? 네이버 앱을 동작을 시키고 footer 쪽에 보시면은 가 마이너스, 가 플러스 이런 애들이 있을 거야. 여기에 이 부분에 있을 거야. 핸드폰에서는. 그래서 요게 가 마이너스, 가 플러스 이렇게 돼 있다. 가 마이너스, 그지? 가 플러스. 저희 아버지가 시력이 좀 안 좋으셔가지고 어떻게 이거 글자 크기 좀 늘려서 보고 싶다 이렇게 했는데 이걸 하시면 되더라고. 그치? 가 마이너스, 가 플러스. 그래서 핸드폰 안에서도요, 기본에 해당하는 거는 initial scale이 1.0입니다. 1.0인데 이렇게 가 플러스 이런 것들 눌러주시면은 2.0, 뭐 3.0 이렇게 올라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자, 이렇게 올라가면은 여기에 써 있는 글자들이 커진다라는 얘기야. 그치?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편하게, 그치? 나이가 많으셔도 조금 더 편하게 웹페이지를 보실 수 있다. 이런 것들이 이제 이 컨텐츠 너비와 스케일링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교재에서 보시는 것처럼 media query를 통해서요, 기기별 사이즈에 따라서 다르게 CSS를 구성하는 이런 것들을 하실 수 있다. 자, 그래서 이번 챕터는 media query랑 그 다음에 반응형 웹을 구현하는 방법에 대해서 보자라고 되어 있어요. 그죠? 자, 그래서 media query라는 거가 이제 뜻부터, 단어 뜻부터 확인을 계속 하셔야 되는데, 미디어는 뭐예요?
매체라는 뜻이고, 미디어는 뭐다? 우리가 지금 만드는 것처럼 웹페이지 이런 거가 미디어잖아. 그런 거와 그 다음에 기기에 해당하는 또 미디어라는 거가 있다. 그죠? 그래서 기기에 해당하는 거는 사이즈를 뜻하는 거죠. 자, 사이즈에 따라서 query는 절차란 뜻이야. 그래서 나중에 여러분들 뭐 DB 이런 것들 배우실 때, 그치? 절차에 해당하는 거를 query라고 할 겁니다. SQL도 query language에 해당하는 이거 이제 떡밥을 좀 깔아 놓을게요. S, sequence 절차라는 뜻이고 query 질문을 하는 language 언어다라고 하는데 그래서 sequence query language의 약자가 SQL입니다. 그래서 이 Q가 query, query는 절차의 뜻이다. 이 얘기 확인하시고. 자, 그래서 이제 query에 해당하는 거 여러분들이 이렇게 media query라고 되어 있는 거는 CSS를 적용할 수 있대요. 뭐에 따라서? 미디어 타입에 따라서. 그래서 미디어가 어떤 게 있어요? 스크린에 해당하는 화면이 있고요. 컨트롤 P 하시면 프린트에 해당하는 것도 있고요. 그치? 아, 여러분들이 이 타입을 얘기를 하는 거야. 이거는 여러분들이 뭐야? 스크린이다. 스크린. 이거는 스크린이고 컨트롤 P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렇게 해서 어떻게 인쇄에 해당하는 스타일도 나오시죠. 그래서 여기에 해당하는 것도 여러분들이 뭐요? 조절하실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치? 그래서 이런 것들도 있고, 자, 그래서 미디어 타입들이 스크린, 그 다음에 프린트 등등등이 쭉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확인을 해보자. 자, 미디어 타입은 장치를 뜻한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미디어에 해당하는 거 아까 두 가지가 있었는데 그 중에 장치 쪽에 해당하는 거다 라는 얘기네요. 그래서 뒤에 나온다. 프린터, 그 다음에 데스크탑, 이게 이런 것들 스크린이라고도 해요. 그죠? 예, 이런 애들. 자, 데스크탑, 스마트폰, 태블릿 PC, 시청각 장애인, 그치? 이런 것들에 해당하는 특별한 웹브라우저가 있다라고 되어 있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시청각 장애인, 시각 청각 장애인의 약자죠. 그래서 눈이 안 보이시는 분도 웹페이지를 사용하실 수 있도록, 청각, 귀가 안 들리시는 분도 웹페이지를 사용하실 수 있도록 여러분들 홈페이지를 만들어야 된다. 그게 도와주는 게 뭐다? 미디어 타입이다 라는 거. 그치? 그래서 그런 것들에 해당하는 것들을 이번 챕터에서 배운다 라는 거네요. 자, 그래서 반응형 웹페이지를 소개라는 부분까지 보고요. 1교시는 쉬었다 가겠습니다. 자, 반응형 웹, 걔네들은 웹페이지 하나 갖다가 데스크탑, 그 다음에 태블릿 PC, 스마트폰 이런 데에다가 디자인이 자동으로 반응해서 변경되는 웹페이지다. 중요. 그치? 요거.
그치? 그래서 데스크탑용, 태블릿 PC용, 스마트폰용의 CSS 디자인들을 따로따로 만들어서, 그치? 이 데스크탑이 들어오면 혹은 태블릿이 들어오면 혹은 스마트폰이 들어오면, 그치? 여기서 접속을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얘에 맞는 CSS가 동작이 되고, CSS가 동작이 되면은 다 다른 느낌에 해당하는 홈페이지가 되는 거죠. 그치? 여러분들 뭐만 한 것뿐이야? 하나의 HTML을 만들고 여러 개의 CSS를 동작을 시켜가지고 마치 기기별로 다른 홈페이지의 느낌을 주게끔 만드는 거, 이게 반응형 웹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여기 이제 d2naver.com의 홈 이렇게 하게 되면은 화면 너비에 따라서 웹페이지의 레이아웃이 변경돼서 출력이 된대요. 그래서 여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금도 모바일 페이지 이거 가보셨는데, 그치? 여기 한번 가봅시다. 자, 여기 자 d2, 그치? .naver.com/home. 자, D2라고 되어 있는 거는 여러분 development의 약자겠죠. 그치? 그래서 여러분들이 개발자의 네이버닷컴에 해당하는 페이지예요. 그래서 네이버 개발자라고 부르는 사이트입니다. 자, 여기에는 현재 여러분들이 뭐 개발자들이 봤으면 좋겠는 거, 봤으면 좋겠는 것들이 이런 식으로 기사 형태로 나와 있네요. 그치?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쁘게 만들려면은 어떻게 되는지의 기술에 해당하는 것들을 소개를 해주고 있다. 자, 그래서 얘를 이렇게 눌렀더니 어떻게 돼요? 이런 식으로 느낌이 틀려졌어요. 아까 커졌을 때는 이거, 그죠? 이렇게 이제 보이는 거고, 여기 지금 이런 것들이 보이네요. 작아졌을 때는 없어, 똑같나? 똑같네. 똑같고, 그지? 이 밑에 이런 것들이 이렇게 틀려지는지 보셔야죠. 그지? 이게 밑에 보이나요? 여기 이렇게 바뀌네요. 이렇게. 자, 그래서 사이즈에 따라서 이렇게 바뀌게끔, 그죠? 컸을 때는 뭐야? 섹션과 aside에 해당하는 영역이 이렇게 두 열로, 그지? 작아졌을 때는 하나의 열로 이렇게 구성을 하실 수 있다. 그지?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자. 이게 뭐다? 반응형이다. 특정 사이즈에 대해서 이렇게 비례적으로, 그지? 다른 CSS가 동작하게끔 만들어주는 거. 자, 그래서 이런 것들 확인하시고, 그죠? 그래서 이렇게 지금 세 가지로 돼 있다고 돼 있는데, 그지? 이게 세 가지 아니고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얘랑 얘랑, 그지? 그래서 모바일용이랑 태블릿 PC용이랑 이렇게가 나눠져 있는 형태인 것 같네요. 그죠? 자, 그래서 화면 너비에 따라서 레이아웃이 변경되는 반응형 웹, 그지? 두 개 확인을 하셨고, 자, 얘네들은요, 저는 이런 과도기에 해당할 때 주로 개발을 많이 했었죠. 이런 애들. 스마트폰이 여러 가지가 많이 나왔어. 그죠? 갤럭시라고 삼성에서 나오는 핸드폰도요, 이런 거가 다 틀려요. 해상도의 크기, 비율 이런 거가 다 틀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옛날에는 이런 것들을 다 어떻게 했어요? 맞춰서 만들었어요. 맞춰서 만들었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너무 피곤해. 그래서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이 너비값에 해당하는 거를 통해서 비례적으로, 비율적으로 웹페이지를 만들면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많이 했죠. PX에 해당하는 픽셀 단위의, 그지? 단위를 많이 썼는데 나중에는 이렇게 퍼센트 단위로 많이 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알아두셔야 되는 거는 이제 요 단위입니다. 그죠? 여러분들이 기기 너비를 100으로 했을 때, 그지? 특정 요소를 몇 퍼센트 할 거냐? 100 중에 20% 차지하겠다. 100 중에 80% 차지하겠다. 이런 것들에 해당하는 것들로 이제 계산해서 만들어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죠? 그래서 페이지 하나를 딱 만들고요. 그지? 이런 애들 통해서, 그지? 데스크탑, 스마트폰, 태블릿 PC 이쪽에 자, 다 대응이 되기 때문에 개발 효율성, 하나 페이지 만들어서 여러 개가 다 동작을 하고, 유지보수적인 측면, 어떻게 CSS를 나눠서, 그지? 만들어 놨기 때문에 통으로 하나로 만드는 것보다 유지보수가 쉽다. 이런 장점이 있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사용자에게 정보를 보여주는 이런 신문사 웹사이트, 블로그 웹사이트, 메일 웹사이트 이런 것들을 반응형 웹으로 많이 만든다 라고 되어 있어요. 왜요? 신문사도 의자에 앉아서 PC로 볼 때도 있고 왔다 갔다 하시면서 모바일로 보는 경우도 있고, 저는 이게 더 모바일로 보는 경우가 더 많죠, 요즘에는. 그래서 모바일, 블로그 웹사이트, 블로그 용도 많이 바뀌었죠. 요즘에 블로그 앱이 따로 나올 만큼, 그지? 그래서 이 신문사 웹사이트 얘는 하나의 URL을 통해서 여러 개를 다 동작을 한다고 치면은, 블로그 웹사이트 네이버로 봤을 때는 어떤 얘기예요? 블로그가 이거랑 또 틀린 거 알아요? 블로그가 이렇게 블로그가 있잖아요. 자, 이렇게 해서 블로그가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블로그 있는데 얘를 여러분들이, 그지? 얘를 모바일에서 한번 접속을 해보시면, 모바일에서 한번 접속을 해보시게 되면은 앱에서 동작하는 거랑 다르게 보이실 거야.
자, 앱에서 동작하는 거랑 다르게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명칭 하나를 좀 알아두시면 좋으실 것 같은데, 자, 이렇게 지금 보이죠? 그죠? 앱에서 동작하는 요거랑, 그지? 그 다음에 여러분들 지금 화면에서 보는 PC랑, 그지? 그래서 얘는 이렇게 지금 했거든요. 이렇게 했는데 어떻게 돼요? 반응 안 하죠? 얘는 지금 반응하죠? 그래서 어떤 얘기냐면은 얘는 m.blog.com으로 들어간 거야. 여기가 m 이런 거가 붙어 있을 거야. 그래서 자동으로 뭐 하는 거야? 이렇게 바뀌어져 있죠. m이 붙여져 있죠. 기계 사이즈에 따라서 m을 붙여가지고 다른 사이트로 가게끔 만드는 거야. 이거 똑같은 거거든? 제 거거든요, 이게. 아까 이거랑 똑같은 거거든요. 이거랑 똑같은 사이트야. 이거 보이죠? 지금 옵토마 이거 보이는데 얘도 위에 보면은 옵토마 보이잖아. 그지? 똑같은 겁니다. 똑같은 건데 뭐만 틀린 거야? CSS가 틀린 거야. CSS가. 그지? 그래서 여기에 이런 것들을 뭐라고 하냐면은 이거는 적응형 홈페이지라고 해요. 적응형. 뭐 하는 거야? 반응형하고는 틀린 거야. 그럼 결론은 뭐야? 반응형은 웹페이지 하나 갖다가 URL 하나 갖다가 대응하는 게 반응형이야. 적응형 뭐야? URL 두 개 갖다가 적응하고 있는 거죠. 요게 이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뭐다? 명칭에 해당하는 겁니다. 반응형은 웹페이지, CSS 이런 것들을 하나의 파일에다가 만들어 가지고 하는 거. 적응형은 지금처럼 M점에 해당하는 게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그냥 웹페이지용이 하나가 있고 두 개가 있는 용도. 이게 적응형이라고 합니다. 그치? 그래서 여러분들은 요즘에는 뭐요? 반응형과 적응형에 해당하는 거 이런 것들을 다, 그치? 겪으면서 살고 계시고 있죠. 근데 왜 적응형으로 했을까? 이런 것들을 네이버가 그것도 이런 것들을 생각을 좀 하셔야 돼. 뭔 말이냐면은 하나로 관리하는 게 훨씬 좋거든요. 이게 더 좋은 방법이야. 개선된 방법인데 이거 이 M 안 붙어 있는 M 안 붙어 있는 URL 얘는요. 어떻게 해요? 버릴 거야? 다시 이거 다 뜯어 고치려면 시간 너무 많이 걸리죠. 그래서 한 게 뭐야? 따로 하나를 만든 거야. M 붙여서. 그치? 그래서 그 포털에 해당하는 애들은 거의 이런 식으로 많이 만들어. 모바일용으로 따로 만든다로 보시면 돼요. 그 적응형으로. 그래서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얘기들이 이렇게 있다. 저 신문사는 웹페이지 하나 반응형으로 많이 만들고 블로그는 고전적으로 반응형이 나오기 전부터 서비스를 하는 애였죠. 그래서 적응형으로 많이 만들고 매일의 웹사이트 얘도요. 여러분들이 잘 보시면은 적응형으로 만들어져 있을 거예요. 그치? 그래서 웹하고 앱하고 뭐 이런 것들에 해당하는 거가 이제 뭐 이렇게 돼 있는 거죠. 자, 반응형이 있고 그 다음에 적응형이 있고 이거는 알려줬어요, 제가. 그 다음에 native 앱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반응형 얘가 HTML로 만들고 얘도요 HTML, CSS 이런 애들로 만들고요. 그지? 자, 그 다음에 native 앱, 그지? 이건 뭐예요? 아이폰이나, 그지? 그 다음에 안드로이드 폰에서 동작하는 설치형에 해당하는 거. 이렇게가 있다. 그러면 이런 것들을 다 아우르는 게 뭐다? 하이브리드 앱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native 앱에 해당하는 거랑, 그지? 요거부터 이제 좀 구분을 할 건데, 반응형이랑 적응형에 해당하는 얘는요, server side예요. 뭔 말이냐면은 내가 만든 페이지가 서버에 위치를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눌렀을 때 서버 갔다 왔다 왔다 갔다 이런 거가 되고요. 이쪽 native는 뭐가 돼요? 기기에 해당하는 기능을 동작을 시킬 수 있죠. 그지? 뭐 예를 들면은 카메라를 켜라. 그죠? 예를 들면은 뭐가 있어요? 플래시를 켜라. 이런 것들을 하실 수 있는 거야. 그럼 이런 것들 다 통틀어서 만들게 되면 어떻게 돼요? 뭐 이런 것도 다 되죠. 기기에 해당하는 동작과 그 다음에 내가 만든 웹페이지 동작 이런 것들을 다 하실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렇게 만들려고 하면은 복잡하겠죠, 설계가. 그치? 얘도 얘도 돼야 되고 얘도 돼야 되니까. 그래서 이거 하시는 거가 그냥 진짜 하나의 페이지로 통으로 다 이렇게 관리를 하기는 되게 힘들다로 보시면 되죠. 그래서 많이 잘라가지고 만든다. 그렇게 하시고 URL 갖다 연동시키고 뭐 이런 것들로 되겠죠. 자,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제 개념이 이렇게 된다라고 생각하시고 내려와서서, 자, 그래서 우리는 media query를 사용해서 개발을 하겠다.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media query로 개발을 한다. 이게 제일 심플해요. 제일 가벼워요, 여러분들 공부하기가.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하게 되면은 이렇게 시각장애인 전용 앱도 만들 수 있다. 여러분들이 왜 이쪽을 지금 써놨냐? 이게 돈이 된다. 그냥 만드는 거 누구나 만들 수 있고 이제는 돈 되게 만들려면은 장애인 페이지도 이제 잘 만들 수 있어야 된다 이 얘기죠. 자, 내려와서 반응형 웹을 위한 설정은 지금 현재 딱 10시 다 돼가는데 15분 쉬어서요. 10시 15분까지 쉬고 요 2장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쉬었다 가죠.